안녕하세요. 진초영묘사향단 오늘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예, 아직 어, 오늘은 제가 요 어떤 내용물이 들어갔는지 제가 한번 뒤를 봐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좀 쭉쭉쭉 키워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쉬울지 한번 볼까요? 음. 녹용 뉴질랜드산 원재료 어떤 게 들어갔는지 당귀 국산, 산수유 국산, 시베트 영묘사향, 이디오피아산 이백 밀리리터, 벌꿀 국산 금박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쭉쭉쭉쭉 또 보여드리면 일 회 일 환, 일 일 일 회, 일 회 일 환 약 오 그램 천천히 씹어서 섭취하십시오 되어 있고요. 요 같은 경우는 보통 기본적으로 환이 사 그램 정도 전후되는 경우가 기본적으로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오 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까 요 원재료명 및 원산지 이렇게 쭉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이렇게 봐드릴게요. 예. 아직까지는 어 제가 이명에 대한 뭐 그런 것들이 뭐 특별히 뭐 좋아진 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, 뭐 이명이 그렇게 쉽게 고쳐지는 건 아니니까 제가 어 요거를 먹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그리고 또 녹용을 신청했어요. 그래서 녹용이랑 같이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된다. 뭐 두 배? 아니라 세 배, 네 배, 뭐 다섯 배 이렇게 된다. 어쨌든 효과가 업이 된다 해서 제가 녹용도 시켜서 녹용이 오면 같이 먹으면서 또 변화되는 제, 어, 몸 상태가 어떤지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어, 요거는 어저께 먹은 거 제가 여기다가 이거 꼽아 놨었네요. 예, 오늘도 먹고 제가 한번 또 변화된 모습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